여러분, 에이아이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그러니까 비아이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 엄청난 기술을 그냥 막 쓰다간 큰일 나겠죠? 데이터가 뒤죽박죽 엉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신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MicroStrategy ONE이라는 솔루션이 어떻게 이 데이터 혼돈을 잠재우고 믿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만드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이 복잡한 대시보드 말고 그냥 에이아이한테 툭 물어보면 바로 답해주면 안 되나? 이거 요즘 임원분들이 정말 많이 하는 생각이라고 해요. 맞잖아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다 해주는 시대인데 언제까지 화면 붙잡고 클릭하고 있겠어요? 바로 이 질문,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먼저 데이터 혼돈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부터 짚어보고요. 그에 대한 해답으로 통합 플랫폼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의 핵심, 바로 두뇌에 대한 비밀을 파헤쳐보고요. 그 다음엔 정말 신기한 에이아이와 제로클릭이라는 슈퍼파워를 만나보고 마지막으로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만들어갈 미래까지 쭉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바로 데이터 혼돈. 사실 이건 거의 모든 기업이 겪고 있는 문제죠. 그 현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회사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이렇지 않나요? reporting은 A라는 툴로 뽑고, 시각화 대시보드는 B라는 툴로 만들고, 또 모바일 분석은 C, 데이터 과학은 D, 뭐 이런 식이죠. 각각의 목적에 따라 다른 툴을 쓰다 보니까 이걸 다 이어붙인 누더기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데이터 환경이 완전히 조각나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정말 고통스러운 결과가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데이터 사일로입니다. 이게 뭐냐면 부서마다 쓰는 데이터가 다르고 심지어 매출이라는 단어의 정의조차 다른 거예요. 그래서 회의만 들어가면 어? 우리 팀 매출이랑 왜 숫자가 다르죠? 하면서 싸우기만 하다가 끝나는 거죠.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데이터에 대한 신뢰가 그냥 바닥을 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혼돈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통합 플랫폼. 모든 걸 하나로 합치는 거죠. 방금 우리가 봤던 그 문제에 대한 아주 명쾌한 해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MicroStrategy ONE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기업용 비아이에 생성형 에이아이의 강력한 힘을 더한 올인원 분석 플랫폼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올인원이라는 단어입니다. 데이터 전문가든 현업에 있는 일반 사용자든 그냥 모두가 이 플랫폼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플랫폼이 추구하는 핵심 철학이 아주 멋진데요. 바로 Intelligence Everywhere, 그러니까 어디에나 인텔리전스를 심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용자가 데이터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사용자를 찾아온다는 거예요. 내가 웹브라우저에서 일을 하든 모바일 앱을 쓰든 심지어 맨날 쓰는 엑셀 안에서조차 바로바로 데이터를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진짜 대단한 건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AI 기능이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플랫폼이 어떻게 신뢰를 만들어내는지 그 비밀을 쥐고 있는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 바로 이 시스템의 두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MicroStrategy ONE의 진짜 비밀 병기, Enterprise Semantic Graph라는 건데요. 아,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플랫폼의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우리 몸의 뇌처럼 모든 데이터의 흐름을 이해하고 통제하는 그런 중앙 관제탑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이 똑똑한 두뇌가 정확히 뭐라는 걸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번역이에요. 개발자만 아는 SALMT 언더바 공일 같은 암호 같은 코드를 우리 모두가 알아듣는 매출액 같은 비즈니스 용어로 싹 바꿔줍니다. 둘째, 통제입니다. 여기서 매출은 이런 뜻이다 라고 딱 한 번만 정해두면 회사 내 모든 보고서와 에이아이가 무조건 그 기준을 따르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부서마다 숫자가 달라서 싸울 일이 아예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자동화입니다. 우리가 그냥 말로 작년 대비 매출 보여줘 라고 질문하면 이 두뇌가 알아서 최적의 코드를 만들어서 데이터베이스에서 답을 순식간에 가져오는 겁니다. 정말 똑똑하죠?
자, 이렇게 똑똑하고 믿음직한 두뇌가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이제부터 정말 마법 같은 일들이 가능해집니다. 이 플랫폼이 가진 두 가지 superpower, 바로 에이아이와 제로 클릭에 대해 한번 알아보시죠.
옛날에 대시보드 하나 만들려면 어땠나요? 마우스로 끌어다 놓고 클릭하고 몇 시간, 아니 며칠이 걸리기도 했지요. 그런데 이제는요? 그냥 딱 한 문장, 이걸로 대시보드 만들어줘 하면 끝입니다. 이 차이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이 마법을 부리는 주인공이 바로 오토라는 개인 AI 비서입니다. 내가 데이터 전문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지난달 지역별 수익률 좀 보여줘 라고 말만 하면 오토가 알아서 코드를 짜주고요. 임원 보고용으로 깔끔한 대시보드 하나 만들어봐 하면 진짜 몇 초 만에 멋진 차트랑 레이아웃을 뚝딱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만들어진 대시보드를 보면서 여기서 가장 실적이 좋은 지역은 어디야? 하고 계속 대화하면서 숨겨진 의미까지 찾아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만약에 우리가 데이터를 찾아갈 필요도 없이 데이터가 먼저 나를 찾아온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마우스 클릭 한 번 할 필요도 없이요. 이건 기존의 분석 방식을 완전히 뒤집는 생각이죠.
이게 바로 하이퍼 인텔리전스라는 기술입니다. 말 그대로 제로 클릭 분석이죠. 예를 들어 내가 이메일을 읽다가 어떤 고객사 이름이 나왔어요. 그럼 거기에 마우스를 쓱 가져다 대기만 하면 팝업 창이 뜨면서 그 고객의 매출이나 최근 활동 같은 핵심 데이터가 바로 눈앞에 나타나는 겁니다. 일부러 다른 시스템에 로그인해서 검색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 지금까지 개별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이런 기술이 우리 산업과 일하는 방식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의 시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런 기술은 특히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요? 먼저 수천 명의 직원이 모두 똑같은 기준으로 데이터를 봐야 하는 대기업. 데이터 거버넌스가 생명인 것이죠. 그리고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모바일로 바로바로 재고나 고객 정보를 확인해야 하는 영업팀이나 운영팀에게도 필수적이고요. 마지막으로 복잡한 거 싫어하고 그냥 에이아이한테 바로 물어봐서 믿을 수 있는 답을 얻고 싶은 경영진에게는 정말 최고의 무기가 될 겁니다.
이게 바로 BI 시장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겁니다. 예전에는 누가 더 예쁘고 화려한 차트를 만드나가 경쟁이었다면 이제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누가 더 믿을 수 있는 AI 답변을 내놓는가. 이게 새로운 경쟁의 핵심이 된 거죠. 왜 이렇게 신뢰를 계속 강조하냐면요. 바로 에이아이의 가장 큰 골칫거리, 환각, 즉 hallucination 현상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너무나도 자신감 있게 거짓말을 하는 거잖아요. 이걸 비즈니스에 그냥 썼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죠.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두뇌, semantic 그래프입니다. 이 semantic 그래프가 에이아이가 헛소리를 못하도록 막아주는 일종의 진실 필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아무 정보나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오직 회사에서 검증하고 허락한 데이터 안에서만 생각하고 답하도록 딱 가둬두는 거죠. 이렇게 해야 비로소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안전하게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가 세상에 어떤 질문에도 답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고 하죠? 그렇다면 그 수많은 답변들 속에서 진짜 신뢰할 수 있는 답의 가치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어쩌면 이게 앞으로 모든 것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